책 속의 퐁당, 퐁당TV. 네가 만약, 존 버닝햄 글 그림, 이상희 옮김, 비룡소. 만약에 우리 동네가 물에 잠긴다면, 눈에 파묻힌다면, 또 아프리카 밀림이 된다면 어떨까? 만약에 코끼리가 내 목욕물을 마셔버린다면, 독수리가 내 저녁밥을 빼앗아 먹는다면, 돼지가 내 옷을 입으려 한다면, 하마가 내 침대에서 자고 있으면 어떻게 할 거니? 내가 만약 온몸에 잼을 뒤집어 쓴다면, 물벼락을 맞는다면, 또는 개줄에 끌려 진흙탕에 미끄러진다면? 내가 만약 이런 초대를 받는다면 어떨까? 성에서 먹는 저녁 식사, 기구를 타고 먹는 아침 식사, 또는 강에서 먹는 간식. 또 너한테 이런 걸 먹으라고 한다면? 거미 스튜, 민달팽이 푸딩, 벌레죽, 또는 달팽이 주스. 내가 만약 이런 일을 해본다면? 1,000원 받고 쐐기풀 속으로 뛰어들기, 5,000원 받고 죽은 개구리 삼키기, 10,000원 받고 유령의 집에서 밤새우기. 만약에 뱀이 내 몸을 칭칭 감는다면, 물고기가 널 한 입에 꿀꺽 삼키려 한다면, 악어한테 내가 먹힌다면, 또는 코뿔소 엉덩이 밑에 내가 깔린다면 어떨까? 만약에 아빠가 학교에 와서 춤을 춘다면, 엄마가 식당에서 소동을 피운다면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만약 신문 보는 아빠 곁에서 챙챙 신발줄을 울린다면, 전화 받는 엄마 앞에서 둥둥 북을 친다면, 또는 다들 잠든 밤에 빰빠라밤 트럼펫을 분다면 어떨까?
내가 만약 이런 동물을 갖게 된다면 간지리며 놀 수 있는 원숭이, 책 읽어주는 코알라, 함께 권투 시합하는 고양이, 스케이트보드 타고 노는 개, 타고 다닐 수 있는 돼지 또는 함께 춤출 수 있는 염소. 혹은 이런 동물에게 쫓긴다면 개, 황소, 사자 또는 늑대들. 또 내가 만약 황소를 타고 슈퍼마켓으로 뛰어든다면 어떻게 될까? 내가 만약 이런 곳에서 길을 잃는다면 안개 속에서, 바다 한복판에서, 사막 한가운데서, 깊은 숲속에서 또는 낯선 사람들 속에서. 내가 만약 이런 일을 돕는다면 요정의 마술, 난쟁이들의 보물찾기, 도깨비의 장난질, 마녀의 죽 끓이기 또는 산타클로스의 선물 배달. 또 내가 만약 동물과 함께 이런 곳에서 산다면 어떨까? 쥐랑 함께 쥐집에서, 물고기랑 어항 속에서, 앵무새랑 새장에서, 토끼랑 토끼장에서, 닭이랑 닭장에서, 또는 개랑 함께 개집에서. 하지만 아마도 넌 침대 속에 얼른 들어가 쿨쿨 자고 싶을 거야. 존 버닝햄의 내가 만약은 아이들의 상상력을 훨씬 풍부하게 해줄 수 있는 많은 질문들을 담고 있어요. 터무니없는 생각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아이들에게는 정말 재미난 생각이 가득 담긴 책이지요. 나에게 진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할 것인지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책 속의 퐁당, 퐁당TV.